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우리가 여호와를 기억하되 어떤 여호와를 기억해야 할까요? 제일 먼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여호와를 기억해야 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되는 그 과정을 가만히 살펴보노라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될 수밖에 없는 여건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. 칠십팔 년 전 우리 민족에게 주어졌던 광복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펼치신 구원의 은총을 그 어떤 이유로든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. 두 번째로 나를 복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재산을 증식하게 되었을 때 더는 하나님을 찾지 않을 가능성이 컸다는 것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을 맞이해서도 원조를 받아야만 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이랬던 우리나라가 지금은 세계가 주목하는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누리게 된 경제적 부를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이룬 결과물이다. 그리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이민족에게 오늘 이 시간 모세를 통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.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광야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십니다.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? 십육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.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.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담아낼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자 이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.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돈, 돈, 돈 하며 살아가는 것이 결코 하나님의 뜻은 아닐 것입니다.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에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일까, 그것을 깊이 생각하는 우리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우리를 구속하여 주시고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님께로 다시금 얼굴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